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근데 앞에서 볼 일이 별로 없어서 여기 영상으로 보면 자기 발이 되게 심해 보인대요.
이렇게밖에 못 보니까.
<laughs>
나 정면에 봤을 때 완전 C 모양.
예쁜 씨. 정말 예쁘게 요렇게 아주 곱게 예쁘게 말렸어요. 잘 펴볼게요, 오늘. 조금 케어하고 볼게요. 이쪽도, 이쪽은 그나마 괜찮은데 여기가 이렇게 많이 말렸어요. 다들 보행할 때 여기가 이렇게 체중이 많이 실리니까 여기 발톱이 얇잖아요. 그러니까 힘을 받으면 그만큼 이렇게 계속 오그라들어요. 이 발톱 되게 잘 펴질 건데 그만큼 잘 말릴 수도 있어요. 이제 발톱은 항상 이렇게 화일로 지금 요 정도에서만 계속 그냥 유지. 이게 어렵긴 한데 그래도 요걸 잘해줘야 돼요. 이 발톱은 아까 말했듯이 언제든지 이렇게 터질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니까. 네. 살이 너무 연해요. 말랑말랑. 애기살 같아. 이게 밴드 같은 거 발톱에 붙일 때는 항상 제가 지금 알코올이거든요, 다.
네.
그러니까 알코올로 싹 닦아야 돼요, 먼저. 그래서 발톱이나 발에도 유분감이 되게 많거든요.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붙여줘야 잘 붙어요. 근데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유분감이 훨씬 많아요, 좀. 느낌 이상하죠?
근데 나중에 좀 잘 관리하면 요 정도만 붙여도 이게 우리가 보행할 때 이렇게 이렇게 눌리거든요?
네. 네.
이렇게 눌려서 불편한 거예요. 살이 이렇게 이렇게 찔러서. 근데 요 정도만 잘 해줘도 훨씬 덜 불편할 거예요, 아마. 저희 손님들 이렇게 테이핑만 해도 잘 생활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편안하게 계셔도 돼요. 발에 힘 빼고 조금 자르고. 이쪽이 조금 더 많이 말리긴 했는데 아 그래도
왜냐면 여긴 아프진 않았는데 지금 케어할 때 살짝 옥신거렸거든요.
음 욱신거렸어요? 제가 여기 딱 드러낼 때요.
네.
안에 조금 깊어요.
막 닦고 이럴
우리는 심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발톱을 아주 예쁘게 지금 요렇게 오메가 모양 같은 건데 예쁜 살짝의 곡선을 만들어서 U자로 만들어 볼게요. 살짝 U자.
음.
저 긁어낼 때 되게 시원해 보여.
이해 못하다가 자기도 요즘 빠져들었대요.
에?
구독해.
아니 남자분들이 보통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먼저 보고 있다가 막 이렇게 보라고 한대요. 그럼 막 처음에 질색팔색 한대요. 그거 왜 보냐고.
막
그럼 본인이 어느 순간 보고 있다고. 전 그 댓글이 제일 웃겼어요. 내가 이걸 좋아한다고 말하지 못한다는 거 왜 혼자 혼자 이게 어디, 어디 가서 말 못한대요. <laughs> 너무 그게 너무 너무 웃긴 거예요. 이쪽은 면으로, 여기는 면으로 두 개 붙일 거예요. 얘는 발톱이 안에서 또 자라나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꾸준히 그냥 관리. 뭐 테이핑도 잘해주고 가끔씩 와서 이렇게 하고 가끔씩은 우리를 만나야 될 거예요.
저 충주에서 왔거든요.
<laughs> 에?
버스 타고 충주에서 왔어요.
진짜요?
네.
<gasps> 저, 저 충청도 사람인데.
아, 진짜요?
너무 감사하네요.
아, 원래 남양주 거기 호평점에 계실 때 갈까 말까 계속 고민했어요.
어떡해. 네.
너무 멀, 머니까.
그쵸. 거기, 거기는 진짜 멀지.
근데 성수 오셨다고 해서 바로 마음을 잡았죠.
음. 어떡해. 우리 충청도민. 이 사람들이 충청도 막 아버지 돌 굴러가요 막 이러는 줄 알잖아요. 진짜 저보고 왜 이렇게 말 빠르냐고. 저희는 진짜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되게 빠르거든요, 말이.
성격도 급하고 막
어, 그쵸. 성격 완전 급한데. 근데 저희 신랑이 진짜 저보고 미스테리하대요. 충청도 사람은 엄청 막 되게 느긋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막 제가 <laughs> 그렇지 않아.
느긋하고.
아름답게 들어 올려볼까요?
비지엠은 하얀 바탕.
싫어.
<laughs> 왜요? 괜찮아요? 살짝 당길게요.
어, 살짝
아, 살짝 아니에요? 아, 왜 느낌이 너무 세요?
아, 들어 올려지면 좋은 거니까.
이게 안쪽에서 당기면 조금 더 느낌이 날 거예요. 거의 끝에서 끝에까지 붙여야 돼가지고. 잠시만요. 다 앞에 거 하나 더, 하나만 더 할게요. <laughs> 당길게요. 살짝. 그 느낌 많이 나요? 당기는 느낌?
네.
음.
저도 느낌 있는 것 같아요.
이제 좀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겠다.
남자친구 완전 sweet하다. 오늘 저녁에 조금 욱신욱신 할 수도 있는데 내일쯤 되면 괜찮을 거예요.
네.
이게 발톱이 최대한 자기 스스로 자연스럽게 들리라고 붙여놓는 거야. <laughs> 도망, 도망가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힘 빼고 힘 빼고 릴렉스 릴렉스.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 음. 옆에 우리가 좋아하는 이제 사이드 확인만 남았어요.
어,
자, 어, 발톱이 되게 세요. 그래서 발톱 방금 맞았는데 좀 아파요. <laughs> 발톱 옆에 조금 들렸다. 슈. 여기 이제 요렇게 들리는 거 보이죠? 요렇게.
음,
요 지금 이제 지금 뭐 쫙 다 들리는 게 아니라 얘가 서서히 들어서 얘가 여기 위에 요렇게, 얘도 이제 여기 요렇게 이제 서서히 올라갈 수 있게 잡아줄 거예요. 이렇게. 잠깐만요. 여기 살짝 볼게요.
그쪽이 더 아픈 것 같아요.
그래서 여기 안에 여기 여기 두껍다. 살짝 요렇게 좀 하고 있을게요.
네.
조금 정리할게요. 여기만 살짝 정리해드릴게요. 여기 좀 두꺼워가지고.
아우.
자, 살짝 올려볼게요. 여기도 살짝 좀 동그랗게. 여기 보이죠, 여기?
네.
여기가 좀 두꺼워져 있어서 여기만 살짝 정리할게요.
음, 혹시 뭐 발톱 남은 느낌?
아파.
남은 느낌 있어요? 발톱 찔리는 느낌?
찔리는 건 없는데 살이 엄청 뭉친 거는 그쪽이.
음. 음, 여기요?
네.
여기 하도 드러내서 그래.